자, 258번 보겠습니다. 자, 지수법칙 잠깐 정리할게요. 우리 지수법칙에서 나눗셈에 어떤 정리가 있었었냐면요. 2의 4제곱 나누기 2의 7제곱을 내가 할 거다. 그럼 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라는 것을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로 나누는 것이므로 죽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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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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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결국에 2의 세제곱분의 1이 되는구나 라고 해석한다고 말씀드렸고요. 얘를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 없으니 2의 4 빼기 7, 즉 2의 마이너스 세제곱이 생기는데 여기 자리에는 음수가 올 수 없어. 얘를 2의 세제곱분의 1로 바꾸자 라고 얘기한 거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. 자, 선생님이 첫 번째 식을 풀이하면서 위의 개념을 적용할 예정이니까 위에 거 이해 가셨으면 바로 넘어갈게요. 자, 9는 3의 제곱이고요. 이 친구가 2개 있답니다. 그리고 얘는 3의 x제곱. 어라, 너는 3의 4제곱분의 1인데 왜 밑에가 있니? 니는 3의 마이너스 4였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얘랑 얘랑 계산하니까 얼마야? 4. 너는 지수가 x네요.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주는데 마이너스 4가 되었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아, 마이너스 x는 얘가 여기로 넘어가서 마이너스 8, 따라서 x는 8이로군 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. 첫 번째 식 이해 가셨으면 두 번째 걸로 갑니다. 자, 두 번째 식은요. 밑을 잘 보니까 2로 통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2의 제곱의 제곱 나누기 2의 x 빼기 6 곱하기 2의 4제곱은 2의 세제곱의 y입니다. 자, 2의 4제곱 나누기 2의 x 빼기 6 곱하기 2의 4제곱은 2의 3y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. 자, 지수끼리 무엇하자? 더하거나 뺄 겁니다. 나누었을 때 지수끼리 어떻게 했었죠? 뺐었어. 곱했을 때는 더했고 그걸 계산하니까 2의 3y가 되어야 한대. 즉 지수끼리 같아지면 되는구나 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. 지수만 떼어서 생각합시다. 4 빼기 x 플러스 6 플러스 4가 3y가 되어야 하고요. 선생님이 아까 x가 8이라고 이야기했으니 집어넣어서 생각할 때 얘랑 얘랑 계산하면 8, 마팔하니까 없어지고 6은 3y가 되면서 y는 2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. X와 y를 더하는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정답 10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. 이해했으면 바로 다음으로 갑니다. 끝!